강릉 등호사인 연합뉴스, 유형재 기자 등호사인 겨울철 야생동물 먹이 부족으로 소나무 등 조림목 피해가 발생하고 있어 대책 마련에 나섰다. 동부지방산림청은 겨울철 야생동물 먹이 부족에 따른 조림지 피해를 줄이기 위해 피해조사를 한 뒤 피해 예방을 위한 대책을 수립해 조림지의 관리에 나서기로 했다. 겨울철 야생동물인 고라니, 노루 등이 나무의 꼭대기 부위인 소나무 초두부를 잘라 먹어 조림목이 고사하는 피해가 주로 발생한다. 이로 말미암아 최근 10년간 250하의 면적을 재조림했다. 평균적으로 1하 면적의 조림 시 약 150만 원이 투자되고 5년간 풀베기를 통한 사후 관리에 약 700만 원이 소요되는 것을 고려하면 묘목이 야생동물로 인해 피해를 본다면 국고 손실은 물론 나무를 키우는 시간도 잃게 돼 심각한 피해가 아닐 수 없다. 동부지방산림청은 이에 따라 조림지에 야생동물 기피제를 설치하는 한편 조림목 보호망 등에 대한 효과 분석 등 모니터링을 지속하기로 했다. 또 내년 2월까지 5년 미만의 조림지에 대해 야생동물 피해를 조사해 피해 예방 대책을 수립할 계획이다. 고기연 동부지방산림청장은 소중한 산림자원의 육성과 야생동물의 공존을 위한 정책을 통해 산림의 생태적 공익적 기능 증진에 지속해서 노력하겠다라고 말했다. u21@inner.co.kr 2017년 12월 26일 14, 15 송고.